최대 이십칠만 원의 합리적인 가격에 만날 수 있는 삼성전자 팔십일 센티미터, 삼십이 인치, UHD 포케이 모니터 에스 삼이디 칠공일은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고해상도 포케이 화면은 세밀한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으며 넓은 화면 크기로 작업이나 엔터테인먼트 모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신상품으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안정성과 성능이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다양한 이벤트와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하며 사용자들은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사용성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 모니터는 집이나 사무실에서 최고의 시각 경험을 선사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